대상 13장 다위시 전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위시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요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업에 사는 제사장과 레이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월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매 묻 백성의 눈이 이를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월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랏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발라 곧 유다에 속한 기랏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 내 사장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뜸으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시 노아여 그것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게를내 곳으로 오, 오게 하리오 하고 다윗의 길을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득사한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에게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